거시 지표. 주요 시장 에스앤피 오백 강보합 영 점 일 퍼센트, 나스닥 강보합 영 점 이삼 퍼센트, 상하이 지수 상승 일 점 이오 퍼센트, 항생지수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영 퍼센트, 니케이 상승 일 점 구이 퍼센트, kospi 이백 선물 강보합 영 점 삼사 퍼센트, kospi 강보합 영 점 삼사 퍼센트, kosdaq 강보합 영 점 일삼 퍼센트. 주요 지표. 미 한 기준금리 오 점 오, 삼 점 오, 미 장단기금리 사 점 삼, 사 점 육사, 미 금리 경로 예상 사 점 영, 한 장단기금리 삼 점 일사, 삼 점 이일, 미 하이일드 하락 삼 점 이, 빅스지수 상승 십이 점 오일, 미 한신용파산스왑 삼십사 점 일칠, 삼십오 점 영육, 달러 인덱스 상승 백오 점 일이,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원달러 환율 상승 천삼백팔십삼 점 칠일, 원엔 환율 하락 팔 점 오팔, 실효환율 미, 중, 일, 한 상승 백칠 점 삼팔, 상승 백칠 점 일, 하락 칠십 점 육오, 하락 구십사 점 일이. 천연가스 하락 이 점 삼오, 더블유티아이 오일 하락 팔십일 점 육구, 커피 상승 이백사십팔 점 영오, 면 상승 육십구 점 이사, 금 상승 이천삼백칠십 점 삼, 구리 하락 사 점 오팔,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하락 일 점 팔이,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상승 삼 점 오구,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유지 삼 점 팔팔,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유지 육 점 삼이, 비트코인 이 점 일 퍼센트 상승 오만 칠천구백사십 점 삼삼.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 점 이삼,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 점 구육,
미국 엠 투 유지.
영 점 사사 퍼센트,
한국 엠 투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
미 연준 자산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삼백십삼 점 이삼,
미국 씨피아이 전년비 하락.
삼 점 이오,
미국 생산자 물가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미국 피피아이 전년비 하락.
이 점 이오,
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영 점 영팔,
미 근원 물가 전년비 하락.
이 점 오칠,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영 점 영일,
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하락.
일 점 구육,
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영 점 육칠 퍼센트,
미 산업 생산 전년비 상승.
영 점 일구,
미 설비 가동률 상승 영 점 오팔 퍼센트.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상승.
마이너스 일 점 칠,
미국 실업률 상승.
사 점 일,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십삼 점 팔구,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이억 육백만 점 영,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일 점 육칠,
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
육십팔 점 이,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상승.
영 점 일칠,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상승.
이십삼만 팔천 점 영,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상승.
영 점 사팔,
주식시장.
kospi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일사 퍼센트, kosdaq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영 퍼센트, 전체 신용공여잔고
상승.
영 점 영팔 퍼센트, 주식 예탁금
상승.
삼 점 일오 퍼센트, 위탁 매매 미수금 마이너스 영 점 육사 퍼센트, 장내 파생거래 예수금
하락. 상승.
이 점 영사 퍼센트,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하락.
영 점 영, 대고객 알피 매도 잔고
상승.
영 점 팔일 퍼센트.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아이티, 통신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B. 소재, B. 산업재, 흐림. 경기 관련 소비재, B. 필수 소비재, B. 건강관리, 흐림. 금융, 맑음. 정보기술, 흐림. 통신서비스, 맑음. 유틸리티, 쾌청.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 일 개월 등락, 삼 개월 등락, 육 개월 등락, 일 년 등락. 오십이 주 신고가, 시총순 이십 종목. 오십이 주 신저가, 시총순 이십 종목. 신저가 스물한 번째부터. 신저가 마흔한 번째부터. 최근 거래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 육십 일 이내 휴장일.
그러지마 잠깐 쉬어봐. 길을 따라서 달려가지 말고 숨차지 않을 만큼만 가볼까. 하루씩 조금씩 차근차근 일상이.